우선 오늘은 그 윤석열 대통령 미국에 도착했겠죠? 어, 수요일에 목요일에 의회에서 그 상하 합동 연설을 하고 수요일에 정상회담을 하는데, 오늘은 이제 최근에 그 한국일보와 같이 그 공동 협업을 하는 워싱턴 포스트의 하나는 기사, 윤석열 대통령 인터뷰 기사, 그리고 또 하나는 워싱턴 포스트에서 제가 좋아하는 칼럼니스트입니다. 이참에 좀 고백을 하죠. 왜냐하면 그 칼럼니스트가 보통 이제 국제관계, 외교, 안보, 특히 이제 러시아에 굉장히 능하고요 하는데, 오늘 칼럼은 저는 한국 사람이 써도 이것만큼 더 강하게 한국이 핵무기를 가져야지 된다라고 어, 논리적이고 어떠한 그 자료를 바탕을 해서 쓰기가 힘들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 부분이 훨씬 더 묵직한데, 우선 기본적으로 어, 미국에 항상 한국 대통령이 방문할 때면 주요 신문이나 방송과 인터뷰를 합니다. 이번에는 워싱턴 포스트를 선택을 했습니다. 얼마 전에는 이제 이게 미국과도 다 연관이 되고 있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우크라이나 문제를 얘기할 때는 물론 미국에서 많이 활동을 하고 있는 매체지만 영국, 본사는 영국에 있는 영국 로이터 통신과 인터뷰를 해서 지금 여러 문제가 많잖아요. 중국과 중국이 아니 뭐 대만 문제도 그렇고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문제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미국에 도착하는 오늘은 워싱턴 포스트에 발표가 됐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은 사실은 뭐 그다지 중요한 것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몇몇 봐야지 될 부분이 있고요. 아, 이래서 그 윤석열 대통령이 그동안 불통이라는 말들을 많이 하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을 싫어하는 사람들은. 그런데 이제 이런 면들도 있을 수 있겠구나. 왜냐하면 워싱턴 포스트의 서울 지국장이 바라본 구십 분 동안의 인터뷰였기 때문에 간단히 정리를 해드리고 맥스 부트 씨의 칼럼을 소개를 해드립니다. 제목 자체가 인터뷰한 것이요. 용산 집무실에서 한국 대통령의 백악관 방문 주요 이슈는 우크라이나와 중국이다라고 제목을 딱 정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지난번에 어 바이든 대통령이 가서 그 The Buck Stop Here라는 Stop Here라는 그 해리 트루만 대통령이 모든 것은 여기서 멈춘다. 내가 최고 결정권자였으므로 국가 통수권자이므로 군통수권자이기도 하고 책임은 나다라는 거잖아요. 그 선물한 것을 딱 그 책상에 올려놓은 것, 그 사진을 맨 앞에 놨고요. 공통점이 바이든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은 많지 않다고 얘기를 합니다. 우선 정치적인 시각도 다르고요. 진보고 나이가 더 많지만 <laughs> 바이든 대통령이 진보, 윤석열 대통령이 보수. 그리고 어, 윤석열 그, 음, 대통령은 정치 초년생이고 이 년은 됐으니까 초년은 아니네요, 이제. 그리고 바이든 대통령은 평생을 이십 대 말부터 정치를 했고 또 자녀도 있고 할아버지고, 그에 비해서 윤석열 대통령은 뭐 강아지 여섯 마리, 고양이 몇 마리든가요. 그런데 거기도 공통점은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이제 두 분 다 대부분 윤석열 대통령도 쉘터에서 데리고 온 강아지와 고양이이기 때문에.
결혼도 쉰한 살까지 안 했었고, 어, 이런 것. 하나 일치하는 것은 한미 동맹 강화에 대한 의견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이제 칠십 주년이 됐으니까요. 국방 조약 맺은 것도 있고 등등 얘기를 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워싱턴 포스트의 서울 지국장과 인터뷰를 하면서 한국인과 미국인들에게 어떻게 지금까지 한국과 미국이 동맹을 강화해서 성취한 것이 있었는가, 무엇을 성취했고 앞으로도 왜 한미 동맹은 그렇게 강화되어야지만 되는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중요하다고 얘기를 했고요. 이 차 대전 이후에 그 이후에 이제 한국 뒤에는 미국이 있었고 그리고 북한 뒤와 옆과 앞에는 중국과 러시아가 있었다 하는 이런 것. 지금 패권에 도전하는, 미국의 패권에 도전하는 중국에 대해서 공급망 문제 등등 이제 대만 이슈도 마찬가지고요. 이번에 이제 중국이, 어, 대만 문제가 이렇게 불거진 것은 어떤 힘의 논리에 의해서 현재의 상황을 바꾸려고 하는 노력 때문이다. 중국 때문이다라는 거잖아요. 그랬더니 중국이 이건 주권 침해네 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리고 한국과 중국이 서로 외교적인 그런 협약을 맺을 때도 하나의 중국, 그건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그렇게 했는데 이거 뭔 소리야 하고 계속 지금 거친 말이 오고 갑니다. 중국의 거친 말은 북한의 거친 말과도 통하죠. 미국에도 다른 유럽 세계에도 하는 뭐, 뭐 불장난하면 큰일 나 뭐 이런 식으로요. 대통령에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일들이 오고 가는 상황에서 이제 중국 이슈가 이제 얘기가 될 테고요. 우크라이나 문제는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제 압박이 될 테고 포탄, 뭐 spying 문제 여러 가지 있잖아요. 이 spying 문제에 대해서는 공식적으로는 거론하지 않을 것이다. 이게 어제 유에스에이 투데이의 보도였습니다. 거론할 수도 있겠지만 비공식적으로는요. 그리고는 이제 우크라이나가 워싱턴 포스트와의 인터뷰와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의 약간 차이는 여기서 나옵니다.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로부터 불법 침략을 당했으니까 지원하는 게 맞다. 여기까지는 똑같아요. 그러나 어떻게 무엇을 지원하느냐는 우리 대한민국이 다른 나라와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 관계를 잘 우리도 그 보고 나서 해야지 된다. 이게 이제 어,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는 없었던 얘기잖아요. 러시아가 침공했다. 그리고 무슨 뭐 민간인이 대량 학살된다. 이런 조건만 붙였지. 그런 얘기. 인플레이션 삭감법 이, 이 문제도 이제 거론이 될 테고요. 핵무기 문제. 미국이 아무리 안보 보장을 하더라도 이건 이제 뒤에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워싱턴 포스트도 윤석열 대통령이 보수로서 미국 입장에서는 한국의 진보보다는 미국의 친미적이다 하는 것을 어, 믿고 있다는 얘기를 하고요. 그러므로 이제 대통령에 당선되고 나서 한미합동 군사훈련도 했고 공급망 중국 의존도를 좀 피해보려는 것도 했고 정치적인 위험을 감수하고 일본과의 관계 개선을 시도했고 그러나 정치 초년생이기 때문에 오랜 동, 오랫동안의 한국 전문가도 어, 이 사람이 도대체 어떤 사람이지? 정치인으로서 하는 것은 수수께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 그렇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검사로서의 여러 가지 이념적 성향이라든가 검찰총장으로서 한국에서 가장 another powerful한 포지션에서 그때 그 사람을 보면 조금은 알 수 있다. 그는 그의 길을 개척한 사람이다. 칠전 팔 기 서울대 어, 들어갔고 아홉 번째에 뭐 사법고시 붙었고 서른세 살까지 검사 시작을 안 했다는 건데 이게 학자의 아들로서 편안한 어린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자신의 타임라인으로 모든 것을 결정을 했다. 옳다고 생각하면 이제 주변 사람들을 인터뷰한 거예요. 다른 사람이 본인을 어떻게 평가하든지 상관하지 않고 어, 이제 그 일을 한다. 이게 어, 그래서 친구들은 과거에를 그를 생각하면 우유부단하지 않고 결단력이 있다. 이게 이제 요즘에도 불통이다. 본인 뜻대로만 간다 하는 뭐 조금 더 봐야지 되겠지만 그런 것들을 설명해 주는 약간의 도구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검사로서 한국 분들 다 알고 계시는 무슨 국정원이 선거에 개입했다 해서 박근혜 전 대통령과의 그런 것, 국회에 나가서 어, 사람에게 충성하지 않는다. 그리고 내가 지금 이런 걸 수사한다고 압박을 받고 있다. 폭로하고 인기가 높아졌고 임기 일 년 지나가는 동안 타협하지 않는 접근 방식. 그게 이제 일본과의 관계에서 최고조여서 육십 퍼센트의 한국인들이 어, 그의 생각에 반대를 해도 거의 정말 팔십 년 동안 두 나라 사이의 역사 분쟁 이런 모든 것들을 이제 버리고 일본과 관계 개선을 하려고 시도를 했다는 거죠. 십이 년 만에 처음으로 한국 대통령으로서 일본에 방문을 해서 그래서 일본에 대한 결정에 대해서 많은 시간을 할애를 했답니다. 그런데 뉴스에서 많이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냥 뭐 축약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의 안보가 너무 급하기 때문에 도쿄, 일본과의 협조를 늦추지 못할 정도다. 어떤 나를 무조건 비난하는 사람들은 얼마나 지금 이게 급한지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다. 유럽도 뭐 지난 정말 오랜 기간 동안 굉장히 많은 전쟁이 있었지만 백 년 동안 미래에는 서로 협력하지 않느냐. 어떻게 백 년 전에 일어났던 일로 이, 이 나라와는 절대 아무 일도 못해 하고 또 백 년 전에 일어난 일 때문에 일본이 우리에게 무릎 꿇고 용서를 빌라고 압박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결단의 문제고 나는 그런 결단을 내렸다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얘기를 하잖아요. 국민들을 설득을 시켜야지. 윤석열 대통령은 워싱턴 포스트와의 인터뷰에서 설득에 대해서는 나로서는 최선을 다했다고 믿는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국내에 대해서 양극화 문제, 여성가족부를 폐지하려고 했었던 기타 등등 뭐 가족 문제 조금 얘기를 했고요. 아, 가까이에서 그를 만난 사람은 개인적으로 놀랄 만큼 좀 꾸밈이 없다. 그래서 이제 아, 아마 그 핫마이크 실수 같은 것도 나왔을지도 모른다 하면서 워싱턴 포스트는 그 핫마이크 유엔에서의 실수를 어, 한국의 국회의원들을, 어, 국회의원들에게 모욕적인 말을 한 것으로 한국이 이거 내가 이렇게 약속을 해놓고 이거 안 해주면은 어떡하나 하고 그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 헌법 시스템도 좋아하고 미국이 세계에 미치는 영향 해서 뭐 미국 노래도 많이 듣고 자랐고 텔레비전 쇼도 봤는데 지금은 이제 그 대통령으로서 오늘 이러한 일을 하러 온다. 미셸 리 워싱턴 포스트 한국 지국장과 함께 인터뷰한 거고요. 지금부터가 중요합니다. 이 그 맥스 부트 씨는 워싱턴 포스트의 칼럼니스트로서 뭐 역사학자이기도 해요. 유씨 버클리에서 공부를 했는데 그 뒤에 다른 학교에서도 공부를 했지만 외교 정책, 러시아 이쪽에 굉장히 강한데 이렇게 시작합니다. 본인의 칼럼을. 일월 초에 윤석열 대통령이 한국이 그 핵무기를 개발을 해야지 된다, 뭐 이런 비슷한 것을 운을 뗐을 때 국내외에서 굉장히 반발을 했었고 이제 지금은 아니야, 뭐 미국과 협조를 하지 하는 상황에서 워싱턴에 왔다는 얘기입니다. 삼월 달에 이천이십칠 년도 뭐 대권 주자로서 지금으로서는 뭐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는 강하게 오세훈 서울시장이 비슷한 얘기를 했을 때는 여론이 그때는 칠십칠 퍼센트가 한국이 핵무기를 가져야지라고 지지했다는 겁니다. 북한이 한창 뭔가를 했었을 때였죠. 지금도 그렇지만 한국의 여론은 지금 한국이 핵무기 갖는 것을 더 많이 지지를 하고 바이든 행정부는 강하게 반대를 하는데 이게 북한의 핵 능력이 놀랄 만큼 강해지고 평양이 사실은 핵무기를 동결하는 것을 희망을 해볼 수는 있겠지만 그 희망은 트럼프가 김정일을 만나고 깨졌다고 결론 짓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핵비축을 포기하거나 동결하는 그 희망이 완전히 완전히 무너져서 그 이후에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미국, 한국 전부 위협되는 것이 너무너무 지금 강해지고 있잖아요. 매주 김정은은 위협을 내는데 이제는 방사능 쓰나미를 일으킬 수 있는 드론까지 공개를 하고 절대 핵무기를 포기하지 않는다고 선언한 것뿐만이 아니라 선제적으로 사용할 권한이 있다, 위협이라고 느끼면. 이 상황에서 한국인들이 걱정하는 거 당연하지. 이게 미국 사람이 하는 얘기예요. 미국이 보호해준다고 믿을까? 미국 도시가 위험한데 한국 서울을 지킨다고? 한국은 우크라이나와 같은 운명이 될 수 있다고 걱정을 할 권리가 있다. 당연하다, 걱정하는 게. 핵을 가진 러시아가 핵이 없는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 그냥 이웃에 의해서 공격당하는 국가가 될 수 있다고 한국 사람들이 걱정을 할 이유가 있지 하면서 한국의 리더들은 그 여러 가지 뭐 핵 억제력 등등에 대해서 토론을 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천구백구십일 년도에 철수한 미국의 전술핵을 재배치하는 것이라든가 뭐 핵 공유를 나토 국가들처럼 하는 것, 유사시에는 뭐 유럽 항공기가 미국의 핵무기를 전시에 그 쓸 수 있는 것, 아니면 직접 만드는 것. 미국의 입장은 남한의 핵무기를 영구 배치하는 것은 너무 위험하고 불필요하다고 주장을 하는데, 그러니까 미국이 핵무기를 무엇이 되었건 폭격기, 핵폭격기 또 그 함대도 자, 더 자주 보낼게. 이게 아마 어, 바이든 대통령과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정상회담에서 top agenda로 다룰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뭔가 더 조금 더 구체적으로 보여준다는 얘기예요. 서울에 약속한다는. 맷 부트, 이 워싱턴 포스트 칼럼니스트는 시니어 관계자에게 말을 들었다 하면서 한국이 핵무기 개발을 말하는 건 미국에는 너무나 대단한, 대단한 문제라고, 이 미국의 입장도 이해할 만하다. 이 사람은 칼럼니스트이기 때문에 한국의 입장도 미국의 입장도 다 이해할 만하다고 인정을 합니다. 그러나 왜 한국인이 미국이 안보 보장을 해준다고 확신에 확신을 하지 못하는가? 트럼프가 전에 주한미군 철군한다, 돈을 엄청나게 드라마틱하게 많이 내지 않는 한 이렇게 하지 않았는가? 이 지도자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 문제다. 미국의 도시가 공격받는 것도 그렇지만 그렇지 않는다 하더라도 지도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트럼프가 다시 대통령이 되면, 아니면 미니 트럼프가 대통령, 이 사람의 표현입니다. 대통령이 된다면 아메리카 퍼스트만을 부르짖는, 지금 뭐 바이든 대통령도 아메리카 퍼스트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무역에서, 안보에서 아메리카 퍼스트만을 부르짖는 대통령이 멀리 있는 동맹국을 구한다고 한국 사람들이 믿겠는가? 우리의 그 원천적인 시각은 그 한미 동맹 이것에 있기는 있지만 현재의 행정부가 그대로 이어받는다고도 할 수 없, 아, 하, 할, 보장할 수도 없고, 이 현재의 행정부가 지고 나서 다음 승계자에게 이렇게 하라 하고 압박이나 구속을 할 수도 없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은 이 한국의 핵무장에 대해서 아주 신중하게 조심스럽게 생각할 필요가 있다는 게 워싱턴 포스트 칼럼니스트의 얘기입니다. 핵 확산 금지 조약 계속 얘기를 하는데 미국의 지배력이 세계에서 약해지고 있다. 굉장히 약해지고 있는데, 그래서 본인은 이 최고의 가이드라인으로 브루킹스 연구소의 선임 연구원인 로버트 그, 그 아이혼, 이분 요즘에 많이 나오는데 오바마 때의 핵확산 그, 어, 관련 어드바이저였습니다. 국무부에서 곧 이제 그 뭐 논문 비슷하게 발표할 게 있대요. 그래서 본인에게 미리 다 보여줬다고 하는데 열 가지 이슈, 한국이 핵무기를 가질 타당할 이유를 얘기를 하는데 그 가운데서 뭐 여러 가지 열 가지가 있지만 한국이 그렇게 될 때 대북 억지력이 강화되고 또 그 한국이 북한과 직접 어, 진지하게 협상이 가능하다. 이건 뭐 요즘에 논란이 많이 되는 태영호 그 국민의힘 의원도 강조를 한 거죠.
지금까지는 한국을 상대를 안 하잖아요. 또 하나, 한국의 이미지가 세계에서 강해지고 보다 독립적이고 성공하는 국가로, 그리고 한국이 핵무기가 있으면 미국도 북한의 핵 위협으로부터 위험이 줄어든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이 전문가가 지적을 한 것이 한국은 책임 있는 핵무장 국가가 된다는 데는 이의가 없다. 아무렇게나 깡패 국가처럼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나아가서 천구백칠십 년 핵 확산 방지 조약에서 한국은 탈퇴할 권리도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 핵 확산 방지 조약 십 조예요. 특별한 이벤트가 있으면 국가가 탈퇴할 수 있다. 예외라는 건 항상 있잖아요. 이 예외를 미국이 인정해주면 끝나는 겁니다. 솔직히 말해서 이 칼럼니스트는 그 얘기를 안 했지만 그 십 조에는 북한의 핵 프로그램이 이렇게 강화되고 선제 공격도 할 수 있다고 하면은 한국은 qualify 된다는 겁니다. 거기서 탈퇴하고 핵 무기를 개발할 수 있는. 그래서 이제 반대하는 주장도 이제 그 국무부에서 오바마 시절에 그 핵 확산 금지 조약 자문으로 일했던 사람이 얘기를 한 거예요. 지금 한국이 미국과 국방 조약을 맺고 있고 이만 팔천오백 명의 미군이 거기 들어가 있는데 한국은 미국의 전략적 자산을 믿어야지. 한국이 또 핵무기를 가지면 어 뭐 우리도 할 수 있는데 하면서 한미 동맹이 약해질 것이 아니냐. 국제 핵 확산 방지 조약을 약하게 할 것이 아니냐. 그리고 한국 전력의 이십칠 퍼센트가 뭐 원자력인데 거기에 쓰이는 우라늄을 수출을 수입을 금지당한다던가 이런 조치를 취할 수도 있다. 이것도 미국이, 미국이 봐주면 된다니까는요. 그래서 이제 이분의 결론은 이제 최근 이제 앞으로 나올 그 인원 씨의 어, 어떤 그 논문의 결론은 핵무기 능력을 갖는 거 이, 이런 것이 어, 한국에 결국은 달렸고 그게 절대로 어, 어떠한 그 미국이나 이런 나라의 대단한 위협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만 어, 한국인에게 이제 진짜 딜레마는 윤 대통령과 그의 어드바이저들이 모든 옵션, 지금 앞서 말씀드린 어, 프로와 con의 모든 옵션을 저울질하는데 그 사이에 지금까지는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가 자체 핵무장은 안 한다고 결론을 내리고 미국의 억제력에 의존을 한다고 했는데 만일 미래에 한국이 핵을 갖기로 결정한다면 미국이 게임 체인저로 휘둘러서는 안 된다는 게 맥스 부트 이 워싱턴 포스트 칼럼니스트의 주장입니다. 미국은 본인도 본인 국가도 그렇고 뭐 프랑스, 뭐 영국, 이스라엘, 파키스탄, 인도 전부 다른 나라에 핵 가지고 있는 것을 묵인을 했는데 심지어는 지금 북한이나 이란까지 핵을 갖고 있는데 왜 한국이 못 갖게 되는가? 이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결론은 미국이 게임 체인저가 돼서 미국이 좌지우지할 일이 아니다. 한국이 여러 가지 옵션을 본 뒤에 한국이 결정을 하고 미국은 민주주의 동맹국 대한민국이 내리는 결정을 존중하고 압박하지 말고 이제 한국의 결정을 그, 그대로 그 따라야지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에 오늘 어, 오늘부터는 아니네요. <laughs> 이제 내일 모레부터네요. 윤석열 대통령 또 이제 그 바이든 대통령이 어, 정상회담을 하고 공동성명을 발표를 하고 하면서 우리는 같은 배에 타고 있다. 같은 민주주의 국가로서 안보와 번영을 함께하는 이런 것은 보여준다. 이게 이제 맥스 부트 워싱턴 포스트 칼럼니스트의 오늘 칼럼입니다. 사실은 뭐 항상 이거잖아요. 핵이. 우리가 필요할 때 줄게 하는 것은 어, 네가 돈 필요하면 내가 그때 언제든지 나한테 말해. 내가 줄게. 빌려줄게. 미리 갖고 있으면 좋잖아요. 이자 없이. 그런 것들도 있고 그게 바로 어, 갑질을 하지 않는 갑이 되는 거잖아요. 핵을 갖고 있다는 것은. 그런데 그 핵을 막 쓴다고 허구한 날 위협하고 하면 갑질하는 것이고 그렇게 하면은 그건 이제 깡패 나라인 것이고 러시아처럼 맨날 핵 쓸 것처럼 위협만 하고 그 한국은 이제 그런 나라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하나 궁금한 것이 반미 반미 자주 해야지 된다. 왜 미국에 할 말 못하느냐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항상 이 얘기를 합니다. 아니 한국이 핵 개발을 한다고 하면은 미국이 가만히 있겠어? 평소에는 늘 반미하고 미국에 할 말 하라고 하면서 왜 이 핵 문제의 핵무장에 대해서는 그렇게 얘기하는지 그 부분은 이제 조금 궁금하고요. 오늘 워싱턴 포스트의 칼럼니스트의 칼럼을 보더라도 한국의 핵무장에 대해서는 그 당위성 같은 것이 훨씬 어, 점점 그 높아지는 것이 보여진다고 전해드립니다.